마트 셔터는 내려갔고 쿠팡의 질주엔 브레이크가 사라졌습니다. 한때 유통가를 호령하던 홈플러스가 일곱 개 점포의 추가 영업 중단을 밝히며 사실상 해체 위기에 직면한 이천이십육 년 현재, 우리는 지금 기울어진 운동장의 결말을 목격하고 있습니다. 업계의 시선은 십삼 년 전 상생을 목표로 만들어진 유통산업발전법을 향합니다. 전통시장을 보호하겠다며 도입된 월 이 회 의무휴업과 심야 영업 금지 규제가 온라인 쇼핑 시대에 접어들며 오히려 쿠팡 등 이커머스사만 키워주는 역효과를 냈다는 지적입니다. 실제로 대형마트가 규제에 묶여 새벽 배송조차 시도하지 못할 때 쿠팡의 매출은 사십일조 원을 돌파하며 마트 삼 사의 합계 매출을 넘어섰습니다. 유통업계에서는 쿠팡이 개인정보 유출 사태에도 배짱 보상안을 내놓을 수 있는 배경으로 법이 만들어준 이러한 독과점 구조를 꼽고 있습니다. 문제는 효과 검증도 안 된 이 시대착오적인 법이 최근 또다시 사 년이나 연장됐다는 점입니다. 학계와 업계에서는 이제라도 낡은 법을 뜯어고쳐 이커머스 시장에서 유의미한 경쟁이 가능하도록 정교한 산업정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. 전통시장을 보호하려다 오히려 거대 플랫폼의 독점만 도와준 유통산업발전법. 여러분은 이 규제가 정말 골목상권을 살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아니면 이제는 변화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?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.